네, 안녕하세요. 직장인 경매 초보 락유입니다. 저희같이 이런 회사원이나 이런 우리 같은 서민들이 투자를 어디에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빠지게 돼요. 그래서 저는 최근에 눈여겨보고 있는 천안이나 그리고 대전의 대덕구, 특히 오늘은 대전의 대덕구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대전 대덕구라는 이 구의 특성을 보시면 상대적으로 이제 좀 다른 구에 비해서 좀 발전이 덜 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여지는 곳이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청호를 끼고 신탄진을 포함해서 이런 고속도로 인근에 조치장역, 대전 조치장역 근처에 있는 이 구고요. 사실 지금 현재 조정지역으로 묶인 유성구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세종과도 가깝게 되어 있고 중심부에 위치해 있죠. 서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대전시청을 끼고 이렇게 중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. 동구도 마찬가지로 대전역 이 역세권 중심으로 굉장히 넓은 지역에 위치해 있는 구인데요. 아쉽게도 대덕구는 상대적으로 좀 작고 이 신탄진이라는 작은 산업단지와 그리고 대전 조치장역 맞죠? 네, 조치장역 주변, 그러니까 결국에 산업단지, 대덕구 하면 산업단지만 생각이 날 수 있어요. 이렇게 신탄진 산업단지가 있고, 그리고 대전에 또 1산업단지, 또 산업단지, 심지어 복합터미널도 여기 껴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이런 대학교가 하나 있고, 이게 고속도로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약간 유통 또는 산업 이런 데는 이제 대덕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이제 대덕구에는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좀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. 먼저 여기 대덕구 금강 엑솔루 타워라고 굉장히 높은 층에 신탄진에서는 가장 좀 항상 고속도로를 지나가면 보이는 그런 아파트인데요. 지금 신건이 2억 6,500에 나와 있죠. 왜 대덕구를 보냐? 대덕구에서는 대출이 무주택자 70%, 유주택자 60%까지 나오는 동네이고요. 그리고 이제 공시지가 1억 원 이하 같은 경우는 취득세가 1%라는 거. 다른 데서 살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대출이 잘 나오지가 않아요. 한 30% 나오려나? 그래서 대덕구를 좀 보는 이유는 우리같이 좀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아직 물건들이 보인다. 예를 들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22평짜리인데요. 위치를 보시면 네, 대전 IC 근처에 있는 주택이에요. 그래서 현재 1억 1,700인데 5,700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. 그리고 네, 뭐 소유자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, 우리가 여기서 아주 낮은 금액으로 낙찰을 받는다면 주변보다 조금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지 않을까. 집을 한번 볼까요? 생각보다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여요. 네, 문도 이 정도면 충분히 네, 엄청 노후된 건 아니고요. 98년도에 지어진 약 한 20년 된 주택인데 이런 거는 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업단지이기 때문에 좀 새 들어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, 또 이런 대전 중심에 좀 집을 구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사실 대덕구도 많이 좀 바라보고 있는 구라고 좀 여겨지거든요. 그리고 이런 주택 같은 경우는 공시지가가 1억 원 이하이기 때문에 또 취득세가 1%가 되겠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빌라들과 아파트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잘 좀 찾아보시고 좀 입찰에 응하신다면 좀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 요거 하나 딱 보고 있거든요. 왜냐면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고 공시지가 1억 원 이하고, 현재 다른 것들은 아직 신건인 게 많기 때문에 유찰을 좀 더 기다려야겠죠. 그래서 좀 깨끗하고 깔끔한 물건이 제가 봤을 땐 이 물건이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비조정지역, 그러니까 대전에서도 다 같은 대전이지만 대덕구만 제외되어 있기 때문에 이 대덕구를 한번 노려보자는 게 오늘 제 포인트였습니다. 그래서 대덕구를 한번 눈여겨보시고 입맛에 맞는 물건을 찾아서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